이게 직원들 다 팔렸네?
아이고.
6층 지워졌네.
아, 지워졌구나.
비었나 봐.
6층 지워졌어요?
지워졌네.
어머?
아무도 안 하나 봐.
알아? 그래요?
여기
변호사 사무실이 8층에 있었구만. 아지노모토가 있네.
어.
미원. 아지노모토.
아지노모토가
이게 저 미원이라는 얘기예요.
미원이에요.
미원인데 그
미원.
네.
옛날에 쓰던 말인데.
한자로 쓰면은 미원.
이게 미원 됐어. 한번 6층 한번 가보자.
네네.
그치, 여기는 그 유한열이 거죠, 그죠?
도무스.
응.
여기가 제일 본산지예요. 여기서 15개 지점을 새끼 쳐 분만해서 나간 거야.
아, 모체인 건가요, 그러면?
응, 모체. 근데 그놈은 안 잡잖아.
그렇지, 여기 이놈이 제가 볼 때는 저 주범인데, 김성훈은 봐주고 이놈이 주범 같아. 근데 이러면 안 잡지. 이놈이 잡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건데. 그래서 또 안 잡은 거 있잖아요. 저기 저 홍콩에 있는 놈, 정우만이.
정우만,
정우만이하고
정옥만이요?
강정태,
강정태, 정우만이, 유지선이.
유지선.
왜 안 잡아요?
유지선은 거기 이름도 없다네.
그렇죠. 당연히 없죠, 거기는.
회장 이름도 없다네.
자기가 뺐겠죠. 그냥 나중에 문제 될 것 같으니까.
실무는
근데 이 새끼가 아직도 이름이 있어요?
그럼 어떻게 보면 김성훈 씨 혼자 뒤집어 쓴 거예요?
그러니까 혼자 그 지점장들도 다 지가 뒤집어 쓰더라고. 다 지점장들은 모른다면서 지점장들 일신 때
하나 모를 수가 있어?
음,
자기만 안다고 사업의 내용을 저만 안대.
진짜?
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.
그럴 수가 있나?
그래 봐요. 일단 한 달에 5% 갖고 나눠 먹었다는 것 자체가 사기의 증거인데.
그쵸. 어제 은행 갔더니 금리 몇 프로에 0.002%라고 그러던데.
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.
이름만 지운 걸까요? 아니면 건물도 없는 걸까요? 지금 다 했대요.
뺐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누가 안 들어오고 비어있나 봐.
한번 보고.
저거 보니까.
여기가 더 못구만.
6층. 예, 여기로.
이거 제가 비었네.
깨끗이 치워놨구나.
아, 이게 컸어요? 와.
응. 끝에서 끝이 안 보이죠? 저 꺾어지고.
어디 보자, 이렇게.
일로 들어갈 수 있구나.
이게 도무스였어, 이게?
예. 이거 다 저거 했구나.
드라마에서 보던 사기당했다는 거 이제서 알고 뛰어갔는데 텅 비어있는 그거랑 비슷한데요?
아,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 이거 뭐 완전히 뭐 통속이야.
여기 이쪽까지, 이쪽까지.
이렇게, 와, 크다. 한층 전체 아니야, 이거?
응.
한층 전체 같은데.
응.
맞네, 한층 전체네. <coughs> 야, 여기는 뭐 월세 장난 아니겠는데, 이거.
2,500이라 그러더라고.
그렇지, 이렇게 큰데.
월세 2,500.